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십 장입니다. 구약 성경 이백십 쪽 민수기 십 장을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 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네게로 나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네게로 나올 것이며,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려 할 때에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 영원한 율례니라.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둘째 둘째 달 스무 날에 구름이 증거의 장막에서 떠오르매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행진하기를 시작하였는데, 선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나 유다 군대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이끌었고, 잇사갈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이끌었고, 스불론 자손 지파의 군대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이끌었더라. 이에 성막을 거듬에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성막을 메고 출발하였으며, 다음으로 루벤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출발하였으니 루벤의 군대는 스데울의 아들 엘라솔이 이끌었고, 시므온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이끌었고, 갓 자손 지파의 군대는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이끌었더라. 고핫인은 성물을 메고 행진하였고 그들이 이르기 전에 성막을 세웠으며, 다음으로 에브라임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에브라임 군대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이끌었고, 므낫세 자손 지파의 군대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이끌었고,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이끌었더라. 다음으로 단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영의 마지막 진영이었더라. 단 군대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이끌었고, 아셀 자손 지파의 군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이끌었고, 납달리 자손 지파의 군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이끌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할 때에 이와 같이 그들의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호밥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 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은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아멘. 아마 오늘 새벽 예배 나오신 분들 가운데는 아직 어젯밤에 무슨 일이 일어났었는지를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저도 어저께 새벽 예배 설교 준비를 다 마치고 잠 자리에 막 들기 전에 가족 카톡을 확인했습니다. 우리 아이가 계엄이 선포됐네요 라고 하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뉴스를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우리나라의 계엄이 어젯밤에 전격적으로 선포가 됐습니다. 그리고 아, 이제 군인들이 국회 의사당을 무장해서 진격을 하고 또 공수부대가 투입이 되는 모든 장면들이 실시간으로 다 중계가 됐습니다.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이게 어떻게 되는 것인가, 그런 마음에 가슴이 떨리는 마음으로 그런 상황들을 봤는데, 어, 우리 아들들이, 우리 손자들이 지금 군 복무 중인데 이 한밤중에 무슨 날벼락인가, 이러다 충돌이라도 이러면 어떨까, 그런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래도 보호하셔서 일단은 국회의 의결로 계엄이 해제는 됐고, 해제가 지금 완전히 끝난 상태, 어, 이제 대통령이 뭐 발표는 했지만 아직 완전히 법적으로 끝난 상태는 아닙니다. 어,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어, 지난 밤 몇 시간 동안에 일어난 것입니다. 아마 이 소식을 알지 못하고 이제 새벽 예배 오신 분도 있을 거고요. 아침에 이제 뉴스를 듣기 시작하면 지난밤에 엄청난 일들이 어, 우리나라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정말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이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깨어 기도하고 앞으로 우리나라가 어떻게 될지 잘 알지 못한 상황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 우리 성도들의 기도가 필요하다. 그런 엄중한 시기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팔 두 개를 만들어라, 은 나팔 두 개를 만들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은 나팔을 만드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장정만 한 육십 명, 육십만 명 정도, 그러니까 장정 이외에 또 우리 여자들, 어린아이들, 또 그 장정 범위 밖에 있는 사람들까지 하면 최소 백오십만, 아마도 한 이백만 명 가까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데 뭐 그 당시 마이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전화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질서 정연하게 광야에서 행진한다는 게 뭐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정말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팔 두 개를 만들어서 그것으로 이제 온 회중들이 모여야 할 때 나팔을 불고, 또 어, 회중들이 이제 다른 곳으로 출발할 때 이 나팔을 불도록 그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자, 본문 일 절 이 절, 일 절 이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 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아멘. 은나팔 두 개를 만들어서 회중을 소집할 때 사용하고, 그 다음에 그 회중들이 진영에서 그 진치고 있었던 그곳에서 다른 곳으로 출발할 때에 이 나팔을 사용하라 하신 것입니다. 어, 삼 절, 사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삼 절, 사 절입니다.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네게로 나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 불 때에는 이스라엘 천부장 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네게로 나올 것이. 아멘. 나팔 두 개를 동시에 불 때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야 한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이 나팔 소리를 잘 귀담아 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나팔 소리는 큰 소리로 나지만, 그러나 만약에 거기에 귀를 기울이고 있지 않다고 한다면 이 나팔 소리에 따라서 질서정연하게 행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팔 소리가 두 번 울리는지 한 번 울리는지 이러한 상황들을 정신을 바짝 차리고 분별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개를 불 때는 온 회중이 나오고, 하나만 불 때는 그 지파의 지휘관들이 모여서 모세에게 나와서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명령에 따라서 진행해야 된다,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것을 크게 불 때는 동쪽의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고, 또 두 번째로 크게 불 때에는 남쪽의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다. 그러니까 그때그때마다 신호가 달라서 이제 성막을 가운데 두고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진영을 짜서 거기에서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이 그 나팔 소리를 잘 귀담아 들은 다음에 그 신호에 따라서 움직여야 한다 했습니다. 칠 절 팔 절, 칠 절 팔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아멘. 이 나팔을 불어야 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무나 부는 게 아니라 아론의 그 자손들, 제사장들이 이 나팔을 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 나팔은 또 다른 의미에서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팔 소리를 귀담아 들을 때에만, 그리고 그것을 잘 분별할 때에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것이 질서정연하게 이루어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명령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를 늘 영적 채널을 맞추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세상의 시끄러운 소리들, 잡다한 소리들, 그런 소리들이 들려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 소리에 따라서 우리가 행동하거나 또 그렇게 살아간다면 무질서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에 따른 그 나팔 소리, 그 신호를 잘 귀담아 듣게 될 때 동쪽, 그 다음에 서쪽, 남쪽, 북쪽에 있는 진영들이 질서정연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고 또 행진할 수 있고 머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한 번만 해서는 안 되고 너희가 영원토록 지켜야 될 영원한 규례니라 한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한 번 귀 기울이고 순종하는 것을 넘어서서 일평생 동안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그 신호의 나팔 소리를 잘 경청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경청하고 끝까지 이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가장 질서 있고 아름다운 삶을 어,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또한 어, 십구 절, 구 절과 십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구 절과 십 절입니다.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또 나팔은 대적들과 싸우러 나갈 때, 전쟁하러 나갈 때도 사용이 되었는데 이 나팔 소리에 따라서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실 것이다. 그리고 대적에게서 건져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원치 않는 수많은 장애물들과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마치 우리의 대적과 같은 것들이죠. 대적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우리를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대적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특별히 원수마귀 이 대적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믿음에서 떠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못하게 하고 그 아주 교묘한 속임수로 사탄의 음성을 들을, 듣도록 그렇게 유혹할 때가 많잖아요. 그러나 그 소리에 마음 빼앗기지 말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나팔 소리, 하나님의 명령의 그 소리에 귀 기울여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대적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들이 정한 절기 때, 또 초하룻날에, 희락의 날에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불라. 어, 화목제물을 드리고 이제 나팔을 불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뻐하고 감사하고 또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이죠. 이것이 성도들의 마땅한 바라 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후에 이들이 곧 진영을 떠나게 됐습니다. 그동안에는 시내 산 앞에 시내 광야에 머물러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명령을 따라서 이들이 출발하는 거예요. 바란 광야로 가는 과정을 이제 십일 절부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십일 절, 십이 절 제가 읽겠습니다. 둘째 해 둘째 달 스물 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르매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아멘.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증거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나타나셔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에게 표시를 하신다고 했잖아요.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들이 출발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면 이들이 나팔을 불고 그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질서정연하게 행진하는 거예요. 아무렇게나 우왕좌왕해서 안 되고 철저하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질서와 순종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질서가 있는 것이고, 또 질서 있는 삶을 이들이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결국은 이제 구름이 움직일 때 이들이 하나님의 그 명령에 따라서 일어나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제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 이들이 질서 있게 행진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 나에게 주시는 음성이 무엇인가 하는 것에 우리의 채널을 맞춰야 돼요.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세상에서 여러 가지 잡다한 소리들이 들려오고 또 내 내면에서는 욕망의 소리들이 들려오고 또 끊임없이 사탄의 유혹의 소리들이 들려와요. 이때에 우리의 채널을 세상도 아니고 나의 욕망도 아니고 또 원수 마귀의 그 달콤한 속임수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은 질서 있고 아름다운 삶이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정말 질서 있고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말씀, 거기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서 정말 우리의 발걸음이 가는 곳마다 질서 있고 아름다운 그런 삶이 펼쳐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질서 정연하게 움직이라 말씀하셨고, 무엇보다도 자기들의 생각과 자기들의 뜻이 아닌 하나님 뜻에 따라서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할 때에 가장 질서 있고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복잡한 시끄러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영적 채널을 하나님께 맞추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맞추어서 말씀해 주시는 대로 아멘으로 순종하며 가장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과 기도 제목을 담아 드리는 예물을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서 나팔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 나팔이 울려 퍼질 때에 질서정연하게 행진하고 또 머물고 순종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할 때에 우리의 삶이 가장 복되고 또 아름다운 삶이 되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렇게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특별히 오늘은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뭐 다른 때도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정말 어젯밤에 오늘 새벽까지 한치의 앞을 알 수 없는 그런 엄청난 일들이 벌어졌는데, 하나님 우리나라를 그래도 사랑하셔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질서를 잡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더 이상 혼란이 없게 하시고 우리 모든 지도자들이 마음을 합하게 하시고 또 우리 국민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 앞에 가슴을 치며 회개하고 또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깨어 기도하는 가운데에 우리나라 민족이 바로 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요. 우리 교회의 많은 어르신들, 환우들, 또 다음 세대 어, 어, 이 혼란스러운 군복무 중인 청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수험생들을 위해서, 그리고 지금도 세계 열방에 나가 복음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